이순 권사입니다. 이사야 10장. 불우한 법령을 만들며 불우한 말을 기록하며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과부에게 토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벌하시는 날과 멀리서 오는 환난 때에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누구에게로 도망하여 도움을 구하겠으며 너희의 영화를 어느 곳에 두려느냐. 포로된 자 아래에 굽히리며 죽임을 당한 자 아래에 엎드러질 따름이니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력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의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그의 뜻은 이같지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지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라 하는도다. 그가 이르기를 내 고관들은 다 왕들이 아니냐. 갈노는 갈그미스와 같지 아니하며 하맛은 아르밧과 같지 아니하며 사마리아는 다메섹과 같지 아니하냐. 내 손이 이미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에 미쳤나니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 뛰어났느니라. 내가 사마리아와 그의 우상들에게 행한 같이 예루살렘과 그의 우상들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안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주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새의 보금자리를 얻은 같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어버린 알을 주운 같았으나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귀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도다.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같음이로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찐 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그의 영화 아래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히 타게 하실 것이라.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는 불꽃이 되실 것이니라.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와 찔레가 소멸되며 그의 숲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리니 병자가 점점 쇠약하여 감 같을 것이라. 그의 숲에 남은 나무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히 계수할 수 있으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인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스라엘이여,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음이니라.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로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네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를 치시되 오렙 바위 위에서 미디안을 쳐 죽이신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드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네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그가 아얏에 이르러 미그론을 지나 믹마스에 그의 장비를 두고 산을 넘어 게바에서 유숙하매 라마는 떨고 사울의 기브아는 도망하도다. 딸 갈림아 큰 소리로 외칠지어다. 라이시아야 자세히 들을지어다. 가련하다 너 아나돗이여. 마드메나는 피난하며 게빔 주민은 도망하도다. 아직 이 날에 그가 놉에서 쉬고 딸 시온산 곧 예루살렘 산을 향하여 그 손을 흔들리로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혁혁한 이력으로 그 가지를 꺾으시리니 그 장대한 자가 찍힐 것이며 그 높은 자가 낮아질 것이며 새로 그 빽빽한 숲을 베시리니 레바논이 권능 있는 자에게 베임을 당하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3장 19절에서 4장 4절 본문 중 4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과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19절, 20절에 말씀하십니다. 19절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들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내게 주리라. 모든 민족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에게 아름다운 기업인 귀한 땅, 최상급, 가장 아름답고 귀한 땅을 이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주셨죠. 이어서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니라 하였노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은 친히 아버지가 되어주셨고 그 이스라엘에게 영원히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그들이 떠나지 않도록 말 것을 말씀하셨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합니까? 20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과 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우자를 속이고 행음한 배우자처럼 이 이스라엘이 남편 되시는 신랑 되시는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이스라엘의 아버지가 되주시고 그들을 자녀로 삼아주시고 가장 아름다운 기업을 주시는 이 은혜를 베푸셔 주셨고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기대가 있었는데 이것을 배역한 그들을 향해서 이제 하나님은 어떻게 행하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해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촉구하십니다. 22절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이스라엘을 향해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이 돌아오면 그 배역함을 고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계속 설명하는 것처럼 이 배역한 자들은 쇼바딤, 돌아오라, 슈브, 이거는 같은 어근을 쓰고 있는 낱말입니다. 배역에서 돌이켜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것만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살 길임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누가복음 15장에 탕자를 기다리시는 아버지처럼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을 속이고 배역하고 행음하고 떠난 이 이스라엘 향하여 돌아오라 돌아오라 말씀하시며 애타는 마음으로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떠났던 자가 돌아올 때 하나님이 주시는 품 안에서 고침을 받고 회복이 되는 것이죠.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언약을 저버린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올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율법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는 가능합니다. 스스로 하나님께 돌아갈 길이 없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돌아오라 선택적인 부르심을 하였기 때문에 그 선택적인 사랑의 부르심의 음성 앞에서 이스라엘은 다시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돌아가는 모습은 어떤 모습을 바라보며 돌아갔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에는 진실한 회개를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그 진실한 회개, 이 돌이킴의 모습은 첫째로 가증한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4장 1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돌아갈 유일한 곳이 하나님 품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나의 목전에서 하나님이 보시는 이 눈앞에 있는 이 신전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감찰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믿고 애굽도 믿고 바벨론도 믿고 바알도 믿고 아스다롯도 믿고 이런 모든 것들, 이런 가증한 모든 마음과 행위를 다 버리고 떠나서 이제는 오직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서 3장 23절의 말씀처럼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그리고 25절에는 여호와께 범죄하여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리고 또한 22절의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가나안을 신들을 향하였던 모든 헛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가는 것, 이게 진실한 회개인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것들, 우리에게 주는 기쁨과 만족과 쾌락을 쫓아가고 있는 삶은 아닙니까? 그 많은 것들이 우리의 삶에 여전히 유혹거리로 있고 우리의 관심이 그곳으로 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선택지 가운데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런 우리가 아니라 그 중에 하나로 하나님을 여기며 믿는 신앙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의 다른 신을 두지 않는, 오직 하나님만을 최고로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믿고 섬기는 이 돌이킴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진실한 회개의 돌이킴은 두 번째로 진실과 정의와 공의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자기 중심성과 탐욕을 위해서 하나님도 다른 사람들도 이용하는 삶에서 돌이켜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진실과 공의와 정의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3장 25절처럼 청년 때로부터 오늘까지 여호와께 범죄하여 여호와의 목소리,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것을 회개할 뿐만 아니라 이제 거기에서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요구하시는 진실과 정의와 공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유일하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의 계명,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 것. 그래서 회개는 말로 고백할 뿐만 아니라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 삶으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것. 그래서 우리의 계명을 통하여 진실과 정의와 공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 나타날 때 이것이 진실한 돌이킴, 진실한 회개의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 모습이 회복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음의 가죽을 베고 여호와께 속하라고 말하죠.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 4장 4절입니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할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옛것, 불신앙, 자기 죄악을 잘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임을, 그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내 정체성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기억하는 외적인 표시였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외적인 형식적인 행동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할례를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의 옛것, 우리의 불신앙, 우리의 자기의, 우리의 죄악을 완전히 마음으로부터 새롭게 되는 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10장에서는 이 마음의 할례에 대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음의 할례는 나를 높이는 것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행하고 사랑하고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것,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삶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마음의 할례를 받는 자의 태도이며 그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의 삶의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신약 로마서 2장에서는 표면적 유대인과 이면적 유대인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겉으로 나타난 할례 의식보다 마음의 할례를 더욱 강조하죠. 빌립보서 3장 11절에서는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이니라.
여기에서 그 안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모든 이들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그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옛사람에 대해서, 옛것에 대해서, 가증한 모든 것에 대해서 죽고 예수님 안에서 함께 새 생명으로 새롭게 다시 살아나는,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이켜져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혜, 그 귀한 삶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이켜가는 이 진정한 회개의 모습은 바로 이렇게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집니다. 우리의 구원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가증한 옛것의 모든 것들을 버리고 그 목전에서 하나님께로 나아가 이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고, 또한 정의와 공의와 진실한 삶, 하나님의 말씀 이 계명을 통하여 주시는 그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고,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답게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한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 계명과 뜻을 지켜 행하는 이 삶으로 나타나는 게 진실한 돌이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진정으로 돌아가는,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의 모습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께서 4장 4절 후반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이 분노가 일어나 사르기 전에 빨리 돌이켜 나에게 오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은 어디를 향하여, 누구를 향하여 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중심의 마음은 무엇을 향해 있습니까? 우리의 모든 것들을 감찰하고 우리의 모든 삶이 여호와의 목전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 그 모든 것으로부터 돌아오라, 돌아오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심 앞에 진정한 회개, 진정한 돌이킴, 그 가증한 하나님의 기쁨으로 여기고 만족으로 여기고 우리의 의지가 되고 사랑했던 이 모든 가증한 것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면서 말씀에서 주어지는 진실과 공의와 정의의 삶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마음에 할례 받은 자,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은 자답게 분노가 아니라 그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기업의 영광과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 가운데 특별할 것이 없지만 이스라엘을 주권적으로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이스라엘의 아버지가 되주시고 그 이스라엘을 자녀로 삼아 주셔서 계속해서 인도하여 주셨는데 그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이방의 우상들과 자기들의 기호에 맞게 자신들의 만족을 채워줄 모든 것들을 향하여 하나님을 배역하고 떠났습니다. 마땅히 심판을 내리고 마땅히 형벌을 받아야 하건만 오늘 또 하나님은 주의 선지자를 통하여 돌아오라, 배역한 자녀들아 돌아오라 불러주시니 그 형언할 수 없는 은혜를 무엇으로 표현하겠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이 부르심의 음성 앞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로 진정으로 돌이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돌이킴의 진정한 모습은 가증한 모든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것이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진실과 공의와 정의로 살아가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며, 외적인 형식뿐만 아니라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마음의 할례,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진정으로 돌이켜 회복할 수 있는 영원한 치료자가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안에 주어진 그리스도의 할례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의 품에 돌아가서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약속하신 가장 아름답고 귀한 영광의 기업을 은혜로 누리는 풍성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